와, 이 도로가 지금 엉망입니다. 이게 비가 많이 오니까 도로가 엉망입니다. 엉망. 장마 기간에는 이런 걸 조심해야 됩니다. 여기 또 비가 또 오면은 또 물이 고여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파였는지 가늠이 안 가거든요. 조심해서 다녀야 됩니다. 이거 항상 장마 때마다 그렇습니다. 이렇게 추레라들이 많이 다니니까, 큰 차들이 많이 다니니까 땅이 이렇게 손상이 안 될 수가 없겠죠. 아, 옆에도 길이 저렇게 파여 있으니까 저쪽으로 차가 안 다닙니다. 이렇게 피해 다니죠. 오른쪽으로 지금 이 차처럼 붙어가지고. 그러니까 접촉사고가 날 그런 이제 확률도 많아지고 되게 위험합니다. 차량 정체도 이제 유발이 되고, 이런 거는 빨리빨리 좀 나와서 땅을 메꿔주면 좋을 건데. 내일 차는 북항에서 짐을 실어야 됩니다. 지금이 이제 오후 2시 43분이네요. 2시 40분이네요. 이 시간쯤에는 북항으로 가는 이 동서고가가 차가 안 밀릴 것 같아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저는 진짜 뭐 급하지 않는 이상 이 낮 시간에 거의 동서고가를 잘 안 타거든요. 아, 씨. 와, 지금 시계가 오후 2시, 3시도 안 됐는데 벌써부터 여기서부터 차가 막히네요. 감전에서부터 차가 막히네요. 와, 왜 이렇지 요즘 진짜 이 동서고가가. 지금 20분 만에 1km 왔습니다. 1km. 1km도 채 못 왔네. 여기 지금 주례니까. 이 동서고가는 이렇게 차가 밀리는 거 알면서도 여기로 다닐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 큰 차들이. 여기 말고는 뭐 딱히 가는 길이 없어요. 저 구덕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뭐 길이 뭐 몇 가지 있기는 한데, 하여튼 뭐 이 길이 제일 뭐 막히더라도 그냥 가야 되는 길이죠. 이것도 광안대교처럼 위에 상판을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좀 하판은 들어가는 길로 하고 위에 상판은 나오는 길로 하고 이렇게 하면은, 하기야 뭐 망구 제 생각이죠. 뭐 똑똑한 사람들이 그 뭐 가만 앉아 있겠습니까? 뭐 할 것 같았으면 벌써 했지. 아니면 이 우리나라의 수출 수입 제일 중요한 이 경제를 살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 이 트레일러들만 다닐 수 있는 이런 길을 만들어 주던지. 안 그래도 운전한다고 잠 못 자고 피곤하신 분들이 이 신항 북항 오가면서 동서고가에서 시간을 다 뺏기는 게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.
오늘 상차지가 동부 간만입니다. 원래 여기서부터 줄이 서 있어야 되는데 요즘 확실히 짐이 좀 없긴 없나 봅니다. 이상하네. 오늘 장사 안 하나? 동부간만 문 닫았나? 몇 달 만에 동부간만을 가는데 좀 설레이네요. 흥분되고. 그래도 빨리 실었습니다. 콘 채우고. SITC라는 그 컨테이너네요. 콘 붙었어. 세우고. 옆에 찢어진 데 있는지 데미지 검사 싹 하고 그렇게 반출을 해야 됩니다. 콘 딱 채워졌죠? 이쁘게 여기 안에 여기 보면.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이 바닥을 잘 봐야 됩니다. 바닥. 혹시나 이 나무 바닥이 부서진 데가 있는지 이 잘 봐야 됩니다. 이거 외부에서도 보고 안에서도 보고. 와, 깨끗하네. 혹시 모르니까 올라와서 또 안에를 확인해 줘야 됩니다. 바닥도 깨끗하고 위에도 깨끗하죠. 천장도 깨끗하고. 이 정도면은 그냥 뭐 특 A급입니다. 특 A급. 이 정도 컨테이너면 깨끗하죠. 자, 내일 또 같은 작업지 가는 형인데 깨끗하네요. 외부가. 데미지 없어요? 데미지 없어요?
와, 통이 막 바짝바짝 새 거네.
새 거네. 그럼 완전 새 거네.
이게.
콘발 잠그세요 형님. 와, 두 개 다 통 완전 새거 실었네 우리. 갑시다 형님.
내일 봐요, 형님. <laughs> 자, 또 신항 방면으로 나가는 길에 동서고가입니다. 들어올 때 힘들게 들어온 만큼 나갈 때는 그래도 들어올 때만큼은 아닙니다. 조금 덜해요, 이 정체가. 여기 진양램프 서면 여기 진양램프만 지나면은 정체가 좀 풀리거든요. 이 동서고가에서 사고가 나시는 분들은 빨리 사진을 찍고 차를 빼야 됩니다. 특히 우리 뭐 뒤에서 박은 추돌 사고나 아니 뭐 차선 변경 사고나 이런 사고들 많이 나잖아요. 그러면 앞뒤로 조금 멀찍이서 차의 그 상황이 다 보이게 사진을 찍고 블랙박스도 있고 하니까 빨리 차를 빼야 돼요. 어디 뭐 내리거나 동서고가에서 그렇게 해서 이제 경찰을 불러야 됩니다. 어차피 여기 동서고가에 그 사이카가 올라와도 사진 찍고 일단 차를 빼는 것부터 하거든요. 그러니까 더 정체가 생기기 전에 우리가 운전자들이 사진을 딱 찍어 놓고 블랙박스가 있으니까 요즘에는 전부 다, 요즘에 뭐 승용차에 블랙박스 거의 없는 차 없잖아요. 그리고 사고 난 두 대 중에 한 대만 또 있으면 되니까 빨리 차를 빼야 됩니다. 이 사고 나고 나서 특히나 동서고가처럼 이렇게 정체가 심한 구간에서 사고 나고 경찰이나 뭐 아니면 보험사가 올 때까지 끝까지 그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뒤에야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막 정체가 되든 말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사고 나면 바로바로 빼야 돼요. 사진 찍고. 어차피 사이카가 와도 사진 찍고 차부터 뺍니다. 똑같아요. 그래서 그리고 여기 동서고가에도 아마 웬만하면 전구간 CCTV가 거의 있을 겁니다. 아마. 이 반대쪽 한번 보세요. 지금 들어오는 길. 와, 진짜 엄청나다, 엄청나. 지금 4시 반이거든요. 와, 이제 감전입니다. 여기가 감전. 차 엄청 많이 밀리죠. 이 정체가 끝이 없습니다, 진짜. 이거 어떡하노, 진짜. 와. 그러니까 고속도로 3, 4시간 운전하는 것보다 이 동서고가에서 사람 진이 다 빠집니다. 그러니까 이런 시간대는 피해야 된다. 와, 끝이 없네, 이 정체가. 기름을 넣고 요소수도 넣고 기름도 넣고.
야, 기차가 컨테이너 엄청나게 싣고 가네요. 자, 신항에 도착했습니다. 북항 가서 통 한 개 떠가지고 다시 신항 오니까 정확하게 한 3시간, 3시간 반 정도 걸리네요. 그나마 오늘은 북항에서 장비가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좀 일찍 실어줘서 빨리 갔다 올 수 있었습니다. 원래 북항에서 바로 상행을 하는데 내일 오후착이라서 다시 집에 돌아왔습니다. 쉬었다가 아침에 가면 될 것 같아서. 차가 더러워가지고 정리 좀 해놓고 집에 들어가서 빨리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